일 학년 여러분들 국어 시간입니다. 자, 지금 글자의 짜임에 대해서 잘 공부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몇 쪽입니까? 백십 쪽이에요, 여러분. 백십 쪽. 자, 백십 쪽, 백십일 쪽을 공부할 건데요. 자, 백십 쪽. 제목을 보세요. 뭡니까? 여러 가지 모음자 알기. 여러 가지 모음자? 우리 지금까지 모음자 계속 배웠잖아요. 모음자, 모음자 몇 개 우리 배웠죠? 열 개 배웠죠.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우리 모음자 열 개 배웠잖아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 근데 여러 가지 모음자를 알아보지. 그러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 모음자 열 개 말고도 또 다른 모음자가 있다는 거죠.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 우리가 배운 모음자 말고 또 어떤 다른 모음자가 있는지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백십 쪽에 자, 그림 어때요? 달이 떴어요. 개구리들이 노래를 하고 있고 숲속이네요. 낮이에요? 밤이죠. 네. 시간적으로는 낮이에요. 그리고 어디예요? 숲속이죠. 네, 그래서 숲속의 밤. 길이네요. 길이 있어요. 연못가로 딱 나무 사이로 길이 있어요. 그래서 제목이 밤길인가 봐요. 자, 일. 밤길을 따라 읽어봅시다. 밤길. 근데 여러분, 글이 여러분이 그동안 봤던 이야기들보다 어때요? 짧죠, 되게. 그리고 뭔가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고, 자, 우리 이런 글을 시라고 합니다. 시. 여러분 시인이란 말 들어봤죠? 우리가 어떤 자신의 생각을 또 어떤 자신의 느낌을 글로 나타내는데 긴 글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아주 짧게 뭔가 음악적인 느낌이 나게 짧게 표현하는 것들을 우리 시라고 하는데, 우리 처음으로 일 학년 국어에 시가 나왔습니다. 자, 제목은 밤길이라는 시고요. 김종상이라는 선생님이 쓴 시입니다. 그럼 한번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밤길. 어두운 밤길에서 넘어질까봐 달님이 따라오며 비추어 줘요. 혼자서 걸어가면 심심할까봐 개구리 개굴개굴 노래해 줘요.
자, 밤길이란 시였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는 알겠죠? 되게 긴 글이 아니라도 아, 그렇구나. 이 장면이 떠오르네요. 어두운 밤길에서 넘어질까봐 이 달님이 따라오면서 길을 비춰준다는 내용입니다. 혼자서 걸어갈 때 심심할까봐 개구리가 개굴개굴 노래해준다는 거죠. 장면이 떠오르지 않아요? 밤에 달빛이 쫙 있는 숲속길을 걷고 있는데 옆에 연못에서 개굴개굴 개굴개굴, 여름밤에 흔히 우리 캠핑이나 시골에 가면 어, 볼 수 있는, 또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 그런 장면이 떠오릅니다. 자, 시가 줄 수 있는 효과예요. 시를 딱 읽으면 어떤 그 장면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시를 쓰시는 분들은 시인이라고 하는데, 시인분들은 어떤 곳에서 어떤 장면을 보면서 아, 이 생각을 짧은 글로 나타내야지 하면서 이런 시를 쓰는 겁니다. 자, 시에 대한 공부는 우리가 계속 일 학년 때도 이 학년 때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밤길, 김종상. 어두운 밤길에서 넘어질까봐 달님이 따라오며 비추어 줘요. 혼자서 걸어가면 심심할까봐 개구리 개굴개굴 노래해 줘요. 잘 읽었습니다. 아주 좋은 느낌의 시예요. 시를 읽으면 노래가 떠오르기도 하는데 모든 노랫말은 시라는 것도 선생님이 또 다음 그 시간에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밤길이라는 좋은 내용의 시, 또 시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고, 또 음, 이 시에 대한 느낌도 한번 생각해 봤고요. 어, 이제 모음자 학습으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밤길에 이 아, 길 할 때 이, 이런 것들, 어두운 할 때 어, 두 할 때 우, 이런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시를 보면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 모음 말고 다른 모음자도 있다는 거죠. 자, 모음자는 위치가 어디? 자음자, 초성 자음자의 오른쪽이나 아래쪽이었잖아요. 자, 어떤 모음이 있을까요?
이 아 있었고, 이거 다 아는 거잖아요. 자, 여기 애자 있죠. 애자. 네. 애자에다 우리 한번 표시해 봅시다. 이 애자, 애자. 자, 이 애자의 모음이 있어요. 애자의 모음. 네. 그리고 넘어질까봐는 다 똑같은 모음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음들. 자, 근데 봐 할 때 모음이 또 새로운 모음이 있죠. 네. 오와 아가 합해진 모음이 또 있어요. 달림이 따라오며, 뭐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음이에요. 비추어, 어, 찾았습니다. 주어자 있네요. 주어자, 주어. 네. 우와 어가 있는 주어. 그리고 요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고, 혼할 때 오, 자할 때 아, 서할 때 어, 걸할 때 어, 다 알고 있는 어, 아, 여, 심, 이, 아, 까. 바 또 나왔죠. 네, 바 또 나왔습니다. 개구리 할 때, 어, 이거는 아도 아니고 이도 아니고, 네, 아와 이가 합한, 네, 새로운 모음이에요. 자, 빨간색으로 개구리 할 때요. 그 다음 구에 있는 우, 리에 있는 이 다 알고 있어요. 자, 개자 또 나왔죠? 네, 개자 또 나왔습니다. 개자에도 동그라미. 개자 또 있어요. 네. 자, 굴할 때 우 다 알고 있어요. 노할 때 노, 어, 레자도 나왔죠. 레자도. 레자도. 자, 레자 근데 개자랑 같아요. 또 해 할 때도 있죠. 네. 자, 오, 주어라는 말. 아까도 나왔죠? 네. 그리고 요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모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여러 가지 모음자 알기라고 그랬잖아요. 새롭게 본 모음들이 나왔어요. 새롭게 본 모음들. 선생님 옆에 한번 써볼게요. 새롭게 볼 수 있던 모음. 자, 이렇게 어와 이가 합한, 또 오와 아가 합한, 또 우와 어가 합한, 또 있나요? 아와 이가 합한. 자, 이런 새로운 모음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런 모음들을 오늘 이제 백십일 쪽에서 더 다양하게 알아볼 겁니다. 이런 모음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아직 우리가 이름까지는 몰라도 되지만 왜 이런 모음이 생겨났는지를 계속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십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십일 쪽이에요.
자, 금방 우리가 찾은 밤길에서 여러 가지 모음자를 찾아본 거 맞죠? 자, 밤길에서 할 때 에 따라합니다. 에, 다시 에, 다시 에. 좋습니다. 그 다음 넘어질까 봐 할 때 봐. 다시 시작. 봐. 그 다음 줘요 할 때, 자, 줘. 시작. 줘. 그 다음 개구리 할 때 개. 다시 시작. 개. 자, 에, 봐, 줘, 개. 에, 봐, 줘, 개. 좋습니다. 자, 우리 자음자, 모음자 모두 소리를 생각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소리를 내다 보면 아야, 어여, 오요, 우이로만 모든 소리를 다 나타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에라는 것, 봐 할 때, 줘 할 때, 개 할 때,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모음자들을 합한 거예요. 자, 어라는 모음자에 이가 합하니까 에, 또 오라는 모음자에 아라는 모음자가 합해지니까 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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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리고 우라는 모음자에 어가 합해지니까 워, 워, 워. 그리고 아라는 모음자에 이라는 모음이 합해져서 에, 에, 에. 자, 이런 모음자들이 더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자, 이런 모음자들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 복모음, 이중모음보다 조금 더 큰 의미로 복모음이라고 하는데요. 한자어로 좀 어려워서 이런 어, 어려운 얘기는 음, 학년이 올라가면서 계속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두 개 이상의 모음이 합해졌다. 그래서 복모음이에요. 복. 어, 그래서 어, 그 말이 어려워서 우리 교과서에서는 여러 가지 모음자라고 표현한 겁니다. 여러 가지 모음자. 네, 그래서 어, 우리 삼 번에 보시면 이런 여러 가지 모음자가 나와 있어요. 금방 봤던 에, 바, 저, 개 말고도 다른 모음자들이 나와 있어요. 자, 이러, 이렇게 씁니다. 아와 이가 합해진 것 같은 이런 모음자를 우리가 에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발음도 물론 모음자의 이름은 소리와 똑같죠. 네. 이름은 소리와 똑같죠. 소리와, 소리와 이름은 똑같다. 자, 그래서 어와 이가 합해진, 어 모음과 이가 모음이 합해져서 생긴 똑같은 모양의 이런 모음자를 우리가 에라고. 자, 이 에는 아처럼 좀 바깥에, 에 바깥으로 나가는 에겠고요. 이 에는 어, 어처럼 좀 안에 머무는 에, 에. 그래서 이 에와 이 에는 약간 그 위치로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음 처음부터 천지인 처음 배울 때부터 이렇게 설명을 선생님이 자세하게 해줬던 거예요. 그 다음 오와 이, 우리 오와 이가 합해진 것처럼, 자, 오이, 오이, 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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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두 번 말하는 것 같죠? 두 번. 우리 위에 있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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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는 두 번에 말하는 것 같진 않아요. 네, 단모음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오이는 오이, 오이, 우리가 이야, 우리 야에서 선생님이 이중모음이라는 얘기 했는데 오이라는 두 가지 모음을 한, 한 번에 말하는 것 같은, 오이라는 두 가지 모음을 한 번에 말하는 것 같은, 그래서 오이, 오이를 빠르게 외, 외, 외. 네. 그래서 외라고 이름을 붙였고 소리도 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우이 합한 것 같죠? 우이, 우이, 우이. 그래서 위. 자, 우이. 그래서 우이, 우이, 우이 합한 것 같죠? 그래서 짧게 같이 붙여서 말하면 위 되는 겁니다. 위. 자, 그래서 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름과 소리. 그 다음 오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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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와. 네, 그래서 오와 아가 빠르게 합해진 와, 와라는 모음입니다. 우, 어, 우어가 합해진 것 같죠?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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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워. 한 번에 말하면 워. 그래서 워라는 모음이었습니다. 우와, 어, 워. 그 다음 왜? 이 오와 이 애가 결국 세 개가 합해진 거죠?
오, 아, 이. 네. 그래서 오와 이, 외, 외, 외. 네. 삼중으로 합해졌어요. 네. 그래서 오와 에 또는 오와 아, 이가 합해진 외라는 이런 모음도 있었다. 그래서 한글이 엄청 많은 소리를 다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다양한 모음자들을 모두 여러 가지 모음자라고 하는 겁니다. 어렵게 이제 중학교 가면 어, 이중모음, 복모음 뭐 그런 표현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모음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아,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쓸 때 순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순서가 있어요. 모음자가 합해진 거니까 그 합해진 순서대로 쓰면 되겠죠? 네, 어렵진 않아요. 자, 보겠습니다. 에를 보세요. 에. 자, 일단 아를 먼저 쓰는 거죠. 하나, 아를 먼저 쓰고요. 두 번째, 그리고 이를 써주면 돼요. 쉽죠? 자, 아를 먼저 써주고 하나, 둘, 세 번째 이를 붙여주면 되겠다. 그 다음 에, 안쪽으로 내는 에는요. 자, 어를 먼저 써주죠. 하나, 둘, 어를 먼저 쓰고 그 다음 세 번째로 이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를, 어를 먼저 써주고 이를 쭉 세 번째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와 이가 합한 외 있죠. 외. 자, 오를 먼저 하나, 둘 하고 세 번째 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와 이를 합해서 하나, 둘, 세 번째. 자, 우, 이 합한 위는 하나, 둘, 가로선, 그리고 세로선, 긴 세로선, 셋. 자, 짧은 가로선, 우 먼저 하나, 자, 세로선, 쭉 긴 세로선, 셋. 그 다음, 오와 아가 합한 와. 자, 오를 먼저 써야겠죠. 짧은 세로선, 가로선, 그리고 긴 세로선, 짧은 가로선. 자, 하나, 둘, 오를 먼저 쓰고 와를 셋, 넷 써준다. 그 다음 우와 어가 합한 우어. 자, 우를 먼저 쓰겠죠. 그래서 자, 가로선, 세로선, 가로선, 긴 세로선, 우어.
연필 바르게 잡고 있나요? 집게 집게. 나비야. 자, 우 먼저 하나, 둘, 그 다음 어, 셋, 넷. 자, 그 다음 마지막 외입니다. 외. 세 개가 합해졌다 그랬어요. 오 먼저 하나, 둘. 위치 잘 생각하세요. 그 다음 아, 셋, 넷, 그리고 다섯. 세 번에 합해서. 그래서 삼중이야, 삼중. 네. 그래서 복모음 외를 알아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 여러 가지 모음, 마지막 외, 셋, 넷, 다섯. 아, 수고했어요, 여러분. 외까지. 자, 읽어볼까요? 에, 에, 외, 위, 와, 워, 외. 네, 다양한 소리를 모음자를 합해서, 합해서 소리를 내고 있다. 이런 모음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책을 보고 반복해서 보고 읽고 듣고 말하면서 또 중요한 뭐예요? 받아쓰기 하면서 자꾸 익숙해지면 여러분 틀리지 않고 잘 우리 여러 가지 모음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백십일 조까지 학습 잘했습니다. 이제 우리 국어 활동에서 만나기로 해요.